이 질문들에 대해서 추미애 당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 뵈니까 눈물이 다 나려고 합니다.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문재인을 외치다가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또 목이 많이 아픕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이 두세 시간씩 기다려주시면서 이렇게 힘을 보태주시니까 제가 여기 뒤에 좀 앉아있다가 다시 벌떡 일어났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이 최고십니다. 아마 조금 후면 문재인 후보가 오실 텐데요. 그때까지 문재인을 통해서 이번만큼은 확실하게 정권 교체해내겠다. 여러분을 또다시 실망시키지 않겠다. 이런 각오로 여러분께 여러 말씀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정말. 네. 고맙습니다. 제가 낮에도 문재인, 밤에도 문재인, 잠꼬대도 문재인 하니까 전라도 서방, 서서방이 조금 삐지려고 하는데 서서방 위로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지난번 우리 문재인 후보 여러분이 찍어주시고 힘 주셨습니다만 저희가 잘못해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참으로 송구하고 역사에 죄를 짓는 것 같았습니다. 5년 전에, 아니 4년 전에 우리가 확실하게 똑바로 했더라면, 하나로 단결됐었더라면 박근혜 정권의 탄생은 막을 수가 있었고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지난 총선 여러분이 또 회초리를 드셨습니다. 그 마음 잘 압니다. 여러분도 아프시고 이 자리에 떨어지신 분들도 많이 아파했습니다만 정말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떠날 사람 떠나갔고 이제 남아서 다시 돌아와서 똘똘 뭉쳐 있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우리 호남의 진짜 마음은 민주당이 미워서가 아니라 똑바로 좀 잘해라, 바보스럽게 굴지 말고 실패하지 말고 분열하지 말아라, 그런 회초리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도 4년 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이 자리에 이해찬 전 총리가 선거 메시지와 일정을 다 지휘하고 계시고, 또 이 남북관계가 어려운데 방금 전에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님도 이 자리에 오셨는데 어디 계십니까? 좀 나오십시오. 이렇게 아니 후보의 일정과 메시지를 관리하는데 총리가 담당을 하는 이런 드림팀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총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세현 장관님 정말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니 좀 그만합시다. 추미애가 삐지려고 하네. 이번에 문재인 후보의 그림자 내조. 여사님은 우리 광주 시민의 눈물을 닦아드리기 위해서 경로당 저 전라남도의 골짜기 마을회관 찾아다니면서 어르신 마음을 다독이고 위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광주에서 월세방 얻어놓고 여러분 마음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 가족이 띄워야 하는 이 엄중한 선거가 왜 있는 겁니까? 이제 문재인은 결기가 생겼습니다. 국민을 실망시키지 않겠다. 국민을 좌절시키지 않겠다. 국민이 고통스럽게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 그런 마음의 문재인의 손을 여러분께서 잡아주셔야 합니다. 이제 문재인이 내민 손 잡아주시겠습니까? 광주가 우리 호남이 문재인의 손을 잡아주지 않으면 절대로 정권을 교체할 수가 없다는 것을 문재인도 잘 알고 우리들도 잘 알고 있기에 우리가 모두 여기 모인 것입니다.
이제 다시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박정희의 쿠데타가 4.19를 짓밟았고 전두환이 군합발로 우리 5.18을 짓밟았고 6월 항쟁은 노태우가 앗아갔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절대로 똘똘 뭉쳐서 빼앗겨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60년 민주당, 지금처럼 이렇게 당이 당대표가 중심이 되고 국민이 도와주시고 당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선거를 준비하고 전국의 지역위원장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때가 그 어느 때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다시 써서 국민 여러분께 역사 앞에 바친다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참여정부가 호남을 홀대했다. 여러분 믿지 마십시오. 아무리 수구 보수 세력이 김대중 노무현을 색깔론으로 공격을 해도 여러분이 김대중을 지키고 노무현을 믿어주셨듯이 아무리 그들이 지역 홀대론 편가르기 하고 색깔론을 뒤집어 씌워도 절대로 여러분은 문재인을 지켜주십시오. 검찰총장, 국정원장, 국무총리, 감사원장, 국세청장, 말로만 들어도 쟁쟁한 얼굴들이 다 호남 출신이었고 바로 노무현 정부 때 그런 요직 실세를 다 했. 천정배 법무부 장관, 장병완 기획예산처 장관, 어디가 있습니까?
어디가 있습니까?
노무현 정부 때 이렇게 혜택을 받고 또 호남을 분열시키는 대열에 가담한 안 됩니다.
사신 겁니까?
돌아오십시오. 문재인이 대통령 되면 호남 홀대가 아니라 저 추미애가 여러분 마음을 받들어서 호남 환대로 바꿔놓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며느리 최고다 이렇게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지.
네, 저쪽에서 후보님 아직 안 오셨는데 그 사이에 여러분 추미애 100번 해도 괜찮습니다. 네, 문재인은 마음이 너그럽습니다. 네, 역사의 죄를 짓지 않고 또 정권 교체에 방해만 되지 않는다면 과거를 다 용서하고 오늘 아침에 삐졌어도 저녁에 풀 수 있는 멋쟁이 남자가 문재인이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후보, 여러분, 저 대흥사에 절간에서 고시 공부할 때 주민등록 옮겨놓고 예비군 훈련 통지서 꼬박꼬박 받고 예비군 훈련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요렇게 성실하고 순진하고 착실한 후보입니다. 지금 사드를 말아먹는 황교안 권한대행은 두드러기 걸렸다고 군대도 안 갔는데 예비군 훈련 한 번도 빼먹지 않은 이런 사람 대통령 돼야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북한 땅이 공산당에 접수되니까 공산당을 거부하고 온 가족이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마지막 배를 타고 흥남 철수하는 배를 타고 피난 온 실향민 가족, 특전사 장병으로 온갖 험난한 고된 훈련 다 해내면서 군복무 착실히 해서 여차직 나라가 전쟁의 위기에 빠지면 앞장서서 고공투하 낙하 훈련 다 받아서 나라를 지키겠다고 맹세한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박수 안 치시는 분은 누굽니까? 지금 열심히 기사 쓰시는 기자님들 빼고는 전부 다 박수 치시는데요. 네. 세월호 유족 아파하고 미안해하면서 유민 아빠 죽기 일보 직전 눈물 겨워서 못 보겠다, 그 곁을 지키마 하면서 같이 함께 단식했던 이런 분, 문재인. 여러분, 국가가 위기에 빠졌을 때는 실력으로 24시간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국가총사령관으로 제대로 지휘를 해낼 수 있고, 또 국민이 고통과 희생을 당했을 때는 국민과 눈물을 함께하면서 국민의 고통을 헤아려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대통령 한번 가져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문재인 후보 기호가 왜 1번입니까? 제일 잘생겼으니까? 제일 믿음직하니까? 우리 호남 사람 마음을 제일 잘 아니까? 일자리 만들려고 1번입니다. 지금까지도 여러분이 왜 1번인지 다 정답이었지만 그 무엇보다 일자리 대통령 하겠다고 기호가 1번입니다, 여러분. 우리 문재인 후보 대통령 되면 일자리 상황판을 청와대에 걸어놓고 계속 챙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청년들이 마음 놓고 구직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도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대기업, 공기업에 청년 고용 할당 하도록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119명의 국회의원과 당대표 추미애는 문재인의 약속을 뒷받침하겠다 약속드립니다. 이 자리에 박수 안 치시고 있는 분은 못 믿겠다 이런 말씀이십니까? 자, 여러 시간 동안 서 계시니까 쓰러지신 분도 있으신데 길 터주시기 바랍니다.